템에, 템에 관련돼서 찍어더라. 템 찍는 순서를 알려달라 해가지고 템 찍는 순서를 알려줄게요. 초반에 하시면은 보라색 템이 없구나. 자, 일단은 기본적으로 반으로 나눴을 때 여기는 왼쪽은 공격이고요, 오른쪽은 방어예요.
음,
그러니까 공격력 딜러들은 공템을 먼저 맞추고, 그 다음에 방어력 딜, 방, 탱커들은 방템을 먼저 맞춰야 되는데, 일단은 공격용 딜러템을 세 개를 맞추고 난 다음에 방템을 맞춰주는 게 가장 기본입니다. 그러니까 레일건을 맨 처음에 세 개를 뽑아요. 레일건을 세 개를 뽑고 그 다음에 스킬칩도 세 개를 뽑아야 돼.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은 레일건 하나, 레일, 아니 왜 펜, 펜이 안 써지나? 잠깐만요. 레일건을 뽑고 스킬칩을 뽑아서 킴을 줘. 그 다음에 레일건을 뽑고 스킬칩을 뽑아서, 초반 기준이에요, 메이슨을 줘. 그 다음에 레일건을 뽑고 스킬칩을 뽑아서 이거를 모니카 줘요. 모니카, 모니카를 주고, 그 다음 레이더를 두 개를 뽑아서 머피를 하나 주고 바이올렛을 하나 주고, 그 다음에 장갑도 마찬가지로 머피를 하나 주고 바이올렛을 주고, 이러면은 가장 기본적인 템 세팅이 끝나요. 이 상태에서 이 레일건, 킴, 킴의 레일건, 킴의 레일건을 십 강을 줘. 십 강을 주고, 그 다음에 다른 템을 생산 중일 거 아니에요. 그 사이에 강화석이 넘치면 이십 강까지 괜찮아. 이십 강까지 괜찮은데 템은 무조건 십 강 단위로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돼.
뭔데?
만약에 봐봐요. 얘가 십일 강이고 얘가 새로 뽑혔어. 그러면은 이 상태면은 이거를 십 강을 먼저 가는 게 맞는데, 만약에 얘가 십, 한 오 강이나 십육 강 정도 됐어.
아,
그리고 얘는 빵이야. 그러면은 얘를 이십까지 마무리를 해줘야 돼. 초반 일, 이 정도는 무시해도 상관이 없는데 중반까지 갔으면은 얘가 강화, 얘를 십 강 찍는 게 빠르지만 얘를 이십 강 찍는 게 효율이 좋아요. 효율이 높아요. 그러니까 무조건 템, 템 강화는 무조건 십 강 단위로 하나 시작했으면 걔를 끝내고 그 다음 걸로 넘어가야 돼.
그래.
이런 식으로 템 강화를 하시고요. 그리고 킴 레일건이 이십 강이 찍힌 다음에 이제 새로 템이 나오는 걸 십 강씩 찍어. 십 강씩 찍어요. 십 강씩 찍은 다음에 그 아까 템 나온 순서 있죠.
야,
딜러 셋, 스킬칩 레일건, 그 다음에 탱커 이거 두 개 있잖아요.
오,
이거를 이십 강을 찍은 다음에 킴 레일건 이십 강 찍고 나머지를 십 강을 다 찍어.
야.
딜러 먼저 찍은 거야. 딜러 먼저.
어, 아파.
딜러 먼저 십 강을 찍어. 십 강을 다 찍고 그 다음 방템을 십 강을 찍어요. 이 상태가 가장 기본 상태고, 이 상태에서도 이제 물론 그 반쪽짜리밖에 제작이 안 된, 안 된 상태잖아.
음. 아, 나 죽을 뻔했네. 씨. 어우.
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내가 앞줄이 너무 많이 죽는다 싶으면은 스킬 칩을 두 개를 제작을 해서 탱커한테 꼽아줘요. 탱커한테 꼽아줘. 왜냐면은 스킬 칩에 데미지 저항이 있어요. 저항이 있기 때문에 탱커한테 꼽아주고, 아니면은 레이더를 초반에 세 개를 뽑아가지고 딜러한테 줘요. 장갑은 필요 없어. 초반에 필요 없어. 장갑은 대기 비행기나 미사일이 나와야 필요한 거지 그전에는 필요가 없어요.
피가 없어가지고.
일단은 딜러 셋한테 레이더를 주고, 그 다음에 스킬 칩 두 개를 뽑아서 탱커한테 주고, 그 다음에 장갑을 뽑아서 딜러 셋 주고,
이거 시야 보여주지 않을까? 시야 좀 쉬어야죠.
그 다음에 railgun 두 개를 마무리 탱커한테 두 개 주면은 템 세팅이 기본이 끝나. 자, 다시 railgun skill chip, railgun skill chip, railgun skill chip, 그 다음에 레이더, 레이더, 장갑, 장갑. 이게 일 차예요. 일 차고 이 상태에서 레이더 세 개 가든지 스킬 칩 두 개를 가. 이건 딜러 거고 이건 탱커 거야. 이렇게 준 다음에 이거 두 개 순서는 상관없어. 순서는 자기가 고르는 거야. 이 상태에서 이제 장갑 세 개를 뽑아. 딜러용으로. 그리고 마지막으로 railgun 두 개를 뽑으면은 템 제작이 끝나요. 제작이 끝나는 거고, 그리고 난 다음 물어본 게 있어. 일 군에 장착을 다 한 다음에 이 군 뽑아줘야 돼요? 라고 묻는데, 자, 보시면은 환장합니다. 여기서부터. 자, 사십 강을 찍은 템들을
눕혔어.
유전체가 들어가. 사십 강부터 유전체가 들어간다고요. 여기서부터 지옥이야. 사십 강을 찍으면 유전체가 들어가기 때문에 템 제작이 안 돼.
어.
템 제작이 안 되니까 유전체가 이, 이 케이, 이 케이보다 높을 때 최소 이 점 삼 케이 이때 제작을 하나씩 해서 이 군을 장착하세요.
어, 나오면 물면 되는데? 근데 내가 피가 별로 없다. 어, 잘.
이 점 삼 케이가 넘을 때 템을 하나씩 하나씩 맞추면 돼. 저 같은 경우 어떻게 했냐면 템을 그냥 한 캐릭 찍어 놓고 이거 만들고 이거 만들고 이거 만들고 이거 만들고, 그냥 순서 상관없어.
어우, 야.
순서 상관없이 그냥 내가 원하는 거 그냥 네 개 만든 다음에 이거 다 맞추고 다음 캐릭 갔어.
코스가 콩이라, 약하다. 일단 나가.
이런 식으로 이 군을 맞춰주면 돼요. 근데 유전체가 무조건 유전체가 이천 이상 돼야 돼. 이거를 기억 꼭 하세요. 그리고 자, 이제 템이 봐봐. 이십, 십, 십, 십으로 다 맞췄죠. 다 맞췄잖아. 그러면은 킴벌리한테 스킬 칩을 이십까지 올려.
어, 탱커 두 명 겹쳐서 왔네. 아, 근데 저 두 세트 저 스킬 좀 극혐이긴 하네.
이십까지 올리고 스킬 칩을 사십까지 쭉 타.
아, 저기 평타야?
사십까지 쭉 타는 게 가장 근본이고, 근본이 아니, 근본이 이건데 꼬을 수 있어.
평타가 극혐인데?
꼬우면 어떻게 꼬냐? 킴은 이십, 이십을 줘. 일단 이십, 이십이, 십, 십이 근본이에요.
참, 어이가 없네.
근본인데 다른 애들도 다 싹 다 십이야. 이 상태에서 메이슨, 메이슨이나 디바가 있을 거야.
어, 뭐야?
디바. 얘네한테도 이십, 이십을 줘. 이십, 이십을 주고 난 다음에 킴 레일건은 사십 가.
그런데?
요런 방법까지 있어요. 이거 외에는 별로 효율이 안 좋아. 방템을 먼저 하는 건 효율이 안 좋아. 효율이 안 좋으니까 꼭 킴 레일건을 이십, 이십 준 다음에 사십을 가든지, 아니면은 디바나 메이슨 이 두 번째 딜러까지 이십, 이십을 준 다음에 사십을 가세요.
그런데.
사십을 간 다음에 주의해야 될 점이, 여기 장비 공장이 있어요. 장비 공장. 이거를 이십 강을 찍어야지 사십 강 이후에 강화가 돼요. 사십 강 이후에 강화를 하려면은 장비 공장을 이십을 찍어야 돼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사십 강을 이렇게 찍었는데, 이렇게 찍었어. 찍었는데 여기 경고가 뜰 거야. 장비 공장 이십 렙 이러면서 이게 버튼이 활성화가 안 되면서 장비 공장 이십 렙이 뜨는데, 내가 장비 공장 이십 렙을 준비를 못했어. 못했으면은 이제 킴은 사십, 이십, 십, 십이잖아.
공궁이보다는 목걸이를 먼저 사야겠다.
이 상태에서 디바를, 디바나 메이슨이야. 얘네를 이십, 이십, 십, 십으로 주고, 다른 세 번째 딜러한테도 이십, 이십, 십, 십을 주고, 이 상태에서 탱커들, 탱커들 레이더 이십, 레이더 이십, 장갑 이십, 장갑 이십, 이 순서대로 가면 돼요.
내가 뽑기 해줄게.
이 순서대로. 그러니까 이십 강을 맞춰줘야 돼. 왜 이십 강을 맞춰주냐면은 십 강에서는 그 기본 스탯밖에 안 오르는데 이십 강이 되면은 효과가 붙어. 방템도 효과가 붙고 공템도 마찬가지로 효과가 붙어요. 그래서 이십 강을 기본으로 다 깔아주는 거야.
그렇구만.
첫 번째 사십 강을 왜 갔냐면, 왜냐면 어차피 초반에는 딜 많이 쑤셔 넣으면 끝나거든요.
아이고, 근데 왜 절로 가야겠다.
초반에 다들 템이 구려. 템이 구리니까 딜로 그냥 끝 찍어 누르는 거야. 초반에는 다들
우리 캐러지는 뭐하니?
딜로 다 찍어 누르기 때문에 킴 사십 강을 먼저 간 거고, 그 다음에 맞춰야 될 게 이제 이십 강.
아우, 잠깐만. 어, 들어왔다.
이십 강을 맞춰줘야 되고, 대표적으로 저도 여기 보시면 방템 이십 강 한 다음에 딜러들은 손도 안 대고 있어.
어, 다 나왔다. 산지 얼마 안 갔는데 죽어버렸네.
탱커들도 마찬가지로 이십 강 한 다음에 손도 안 대고 있어. 그러니까 이십 강까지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. 중요하고, 그 다음에 도면에 대해서 얘기할게요. 도면.
아직 적응이 안 되네요.
도면에 대해서, 아, 이거를 끊고 갈까? 어떻게 해야 되지? 일단 끊고 갈게요.